삼십사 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제문은 노란 형광펜, 답을 찾아내는 단서가 되는 것은 연두색 형광펜, 그리고 지금 전반적인 지문, 응? 주제나 또는 전체 지문을 포괄하고 있는 단어는 자주색 형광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 그리고 이제 문법 설명할 때는 빨간색, 필수 어휘를 설명할 때는 녹색, 그리고 부가적인 설명, 중요한 설명할 때는 파란 색깔 펜을 쓸게. 자, 우선은 어려운 단어 한번 보면 inductivism 하면 귀납주의라고 하는데 이 귀납주의라고 하는 것은 뒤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 Involves using observation or empirical evidence to verify hypotheses and develop theory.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지? 그래서 귀납주의라고 하는 것은 관찰이나 또는 경험적인 증거를 사용하는 것을 수반하고 있다. 뭐 하기 위해서? 가설을 입증하고 이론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그런데 이 inductivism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정확하게 뜻을 잘 몰라도 여기 그 직후에 보면은 이 칼 포퍼라는 사람이 주장했대. 이 접근법은 비효율적이고 그리고 비과학적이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 뒤에 이유가 나와 있는 거지. Because the evidence available on at any time and place, 어떠한 시간과 장소에서 이용 가능한 증거가 제한이 있고 모든 관찰은 우리의 이미 존재하고 있는 이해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두 가지 이유를 제기하고 있어. 그래서 그 귀납주의라고 하는 것은 비효율적이고 비과학적이라고 하는 여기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고 He believed science would be better served. 그는 과학이 더 잘 실현될 것이라고 믿었다. Through the adoption of a deductive approach. 연역법, 연역적 접근법에 대한 채택을 통해서. 그래서 어려운 단어 한번 더 살펴보면 empirical 하면 경험적인, evidence 증거, verify 입증하다, hypothesis 가설, observation 관찰, adoption 채택, deductive approach 연역적 접근법, made prediction 예견하다. 그래서 과거형, refute 반박하다, 뭐 dis, be discarded는 버려진, progress 하면 진보하다, falsifiability 하면은 잘못된 가능성인데 여기서 과학적 취지로 봤을 때는 falsifiability 이 뜻은 반증 가능성이야. 자, 그다음에 그 뒤에 유럽의 과학자들이 결론 내린 것은 모든 백조가 하얗다라고 결론 내린, 과거에 결론 내린 것에 의해서 그것 자체가 반증 가능성으로 알려져 있는, 자, 이러한 원리를 설명했다는 건데 왜냐하면 이 이론이 모든 백조가 하얗다라고 하는 그 이론 자체가 since 그 이후로 호주에서 검은 백조의 발견으로 거짓으로 밝혀졌기 때문에 포퍼가 어떻게 느꼈다는 거예요. 그 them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는 선택지하고 관련해 가지고 theory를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 그것들을 실제 과학보다는 pseudo science, 사이비 과학의 레벨 수준에 더 두게 되었다는 거야. 그래서 어려운 단어 다 웬만한 것들은 설명했고 어 그리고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주제문인데, 자, 노란 색깔 한번 보면은 이 포퍼라는 사람이 뭐라고 믿었냐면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연역적 접근법의 채택을 통해서 더 잘 실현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는데, 그 연역적 접근법이라고 하는 것은 과학자들이 먼저 우선 예견하고 그리고 나서 그 예견한 것들을 관찰을 통해서 반박을 시도하는 것이야. 그래서 이러한 방식은 오래된 이론 자체가 버려질 수 있고 update theory, updated theory, 최신 이론 자체가 could be introduced, 도입되어질 수 있다. Allowing science, 과학이 to progress, 진보하게 하면서. 그 다음에 그 직후에 또 이제 유럽의 과학자들이 모든 백조가 하얗다라고 결론을 내린 부분이 음, 그 이후에 호주에서 검은 백조의 발견으로 거짓으로 판명되어진 그런 이론에 관련해서 한 단어로 falsifiability, 즉 반증 가능성에 관련한 내용이 쭉 설명이 나와 있는 거예요. 하지만 내용을 전부 다 해석하지 않더라도 어, 우리가 독해를 하는 데 있어서 흐름을 파악을 한다면 좀 더 답을 고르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래서 초반에 여기서 보면 inductivism이라고 하는 건 부정적인 의미, 그리고 deductive approach는 긍정적인 의미, 즉 그 직후에 나와 있잖아. 과학자들이 우선 먼저 예견하고 나서 그 관찰을 통해서 그것들을 예견한 것들을 반박을 시도하는 것에 관련해서 그 직후에 음, inductivism이라고 하는 부분이 왜 부정적인 의미의 내용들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건데, 중간에 포퍼가 뭐라고 느꼈다라고 하는 거, 그럼 직후의 내용하고 관계 있겠지. 특히나 pseudo science라고 하는 거 더 두게 된 부분에 관련해서 정답은 오 번. 실험을 근거로 하는 이론들은 후에 반증되어지는 위험이 있다라고 느낀 거야. 그래서 오 번 연결을 하면 되겠고, 자, 전부 다 이론들이라고 하는 게 나왔어. 이 them을 활용해 가지고 일 번에 과학자들이 태클, 다룰 새로운 문제를 만들었다. 너무 일반적인 Too general 한 내용이고 그다음 이 번에 using empirical evidence, 경험적 증거를 활용한 their integrity, 그것들의 진실성을 평가받았다. 자, 좀 더 읽어보고 세 번째, 이론들은 연역적인 추론을 사용하여서 formulated, 만들어졌는데 그것은 was inconclusive, 결론에 도달하지 못했다. 사 번에 theory did more than just describe or predict an event. 사건을 단순히 묘사하거나 또는 예상하는 것 그 이상을 했다라는 건데 여기서 한번 보면 일 번에는 too general, 일반적인 문장이고 그 다음에 이 번에 보면은 empirical evidence가 위에 지문 내용 안에서 이렇게 단어가 차용이 됐지. 그리고 삼 번에 연역적 추론이라고 하는 게 여기 연역적 방법에 관련해서 단어가 들어가 있는데 지문에서는 연역적 접근법이 긍정적인 의미로 쓰인 반면에 여기서는 결론에 도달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어색하고 사 번에 자, 여기서도 이제 predict와 위에서 봤을 때 made prediction이라고 하는 단어만 사용했었기 때문에 어색하지. 정답은 오 번.